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헤드셋이 바로 정답입니다. 제이비엘의 공식 파트너 제품으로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는 퀀텀 삼백오십 퀀텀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칠 점 일 채널 사운드와 사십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로 몰입감 넘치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무선 연결거리도 십 미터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게임에 집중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소리의 선명함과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며 연결이 안정적이고 잡음 제거 마이크 덕분에 소통도 원활하다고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볍고 블랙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어져 있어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다양한 콘솔과 호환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최상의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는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